자, 양수 x에 대해서 로그 x의 지표가 에프엑스, 가수가 지엑스란 말이야. 근데 x의 가수랑 루트 x의 가수를 더하면 일이다. 이건 뭐지?
그 정수 로그가 더하면.
뭐가? 그러니까 로그 x랑 로그 루트 x가 이것이 정수잖아.
응.
그러니까 뭐고? 이분의 삼의 로그 x가 정수지, n.
응.
그러면 로그 x는 뭐고? 삼분의 이엔이란 말이야.
어.
삼분의 이엔. 그러면 그러니까 어, x가 양, 양수고, 그러니까 뭐 삼분의 이, 그러니까 양, 자연수, 양수가 되면 이런 식으로 갈 거고, 음수 쪽도 나오겠지.
음.
이런 식으로 됐다고. 그러면 기역은 맞나? 이게 로그 x인데
어, 아, 다른 건가? 에프엑스 뭔지 따라서.
얘는 지금 보면 뭐고, 에프엑스가 영이면, 그러니까 로그 x가 삼분의 이면 에프엑스가 영이잖아.
응.
그럼 루트 x도 영이 지금 맞나? 이분의 일 되는 거는. 근데 얘는
아, 그, 그,
얘는 에프엑스가 얼마고?
일.
일이지만 f 루트 x는
영인가? 아, 아닌가? 아니, 뭐지?
f 루트 x라는 것이 여기다가 이분의 일 배를 한 거니까 삼분의 이가 되니까 얘는 영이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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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니까 얘는 같을 수는 없지, 일반적으로.
아, 응, 응.
응? 그 다음에는 에프엑스가 이케이, 어, 이케이라는 건 뭐고?
짝수.
이케이면 지엑스는 삼분의 이가 되냐 물었지.
응,
그러면
응,
이거는 좀 계산을 이렇게 하지 말고 에프엑스가 이, 어, 이케이라는 건 뭐고? 로그 x가 이케이 더하기 알파라는 거지.
응,
그러면 로그 루트 x는 뭔데? k 더하기 이분의 일 알파지.
응,
그러면 얘가 가수고 얘도 가수잖아, 그냥. 그러니까 이케이면 요게 지금 지표가 돼버리잖아, 그냥.
응, 응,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이분의 삼 알파가 일이니까 삼분의 이가 맞지. 그 다음에 디귿은
응.
에프엑스가 이케이 더하기 일이니까
네.
뭐고? 로그 x는
이분의 일, K 플러스.
이케이 더하기 일 더하기 알파지.
응. 아, 아,
아, 로그 이엑스가 로그 x가 로그 루트 x는 이분의 일 하면 k 더하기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잖아.
K 이, 응,
그럼 여기 어차피 영 이상 일 미만이겠지.
응,
그럼 얘가 가수잖아.
응,
얘는 얘가 가수고.
응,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어, 알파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알파가 일이잖아.
응,
그럼 이 알파 더하기 알파 더하기 일이 이가 되니까 뭐고? 알파는 삼분의 일인데 지금 묻는 건 루트 x를 물었잖아.
삼분의 아, 잠깐만.
삼분의 사니까 이것도 맞지? 응?
아,
그러니까 오 번이 맞지? 됐나?
아, <laughs> 잘못했다. 예.